안녕하세요. 저는 혼공책 집필진입니다. 혼공책은 혼자 공부해도 합격하는 임용 면접책이에요. 일 차 시험 끝나고 시간은 부족하고 여러분 지치고 이 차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하고 저도 똑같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런 상황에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혼자 공부하는 책을 집필했습니다. 이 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히 말씀드리면 전체 일곱 개의 대주제로 돼 있어요. 첫 번째는 권리와 교육관, 두 번째는 코로나십구, 세 번째는 관계, 네 번째는 학교, 다섯 번째 수업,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복지, 일곱 번째 범교과 주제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핵심적인 부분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혼공책은 과거, 현재, 미래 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어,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러분 기출문제 따로 쭉 공부하고 관련된 주제 이론 쭉 공부하고 그 다음에 예상문제 막 풀어보고 하면 머릿속에 굉장히 방대한 내용은 들어가 있지만 정리가 안 돼서 막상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어, 얼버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가 그런 여러분들의 고민을 어, 해결하고자 세세하게 내용들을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서는 기출문제 중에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 두 문제, 그리고 현재 파트에서는 그 주제와 관련된 이론 중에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미래 파트에서는 꼭 이런 주제는 나올 것 같은 예상 문제, 구상형과 즉답형 두 문제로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이나 문서를 많이 찾지 않아도 이 책을 보시면 충분히 혼자서도 공부하실 수 있는 그런 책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저희 책은 쌤 스토리가 현재 파트 마지막에 들어가 있어요. 쌤 스토리는 말 그대로 집필진들이 현직 교사로서 활동을 하면서 겪는 다양한 고민, 그 고민에서 어떻게 해결을 했을 때 좋았는지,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지 등등 현직 교사의 고민이 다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를 공부하기에 너무 어렵고 막막하다 싶으면 일단 쌤 스토리 먼저 읽어보세요. 그러면 그 쌤 스토리를 통해서 아, 현재 학교에서는 이렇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구나 라고 재밌고 흥미있게 그 주제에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 책의 장점이 관계 파트를 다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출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문제들은 교사가 학교에서 당면하는 여러 갈등 상황을 묻고 있어요. 교사와 교사 간의 갈등이 발생했을 때, 교사와 학생 간의 갈등이 발생했을 때, 그리고 교사와 학부모 간의 갈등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이 교사라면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다양한 상황을 묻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저희가 굉장히 자세하게 다뤘습니다. 답변은 순한 맛, 중간 맛, 매운맛으로 다뤘어요. 어, 이게 뭐지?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답변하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럽고 대처하는 방안은 저희가 순한 맛에, 그리고 조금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면서 주장을 하는 것은 매운맛에, 그리고 나머지는 중간에 다뤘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격이나 특성에 맞게 어, 해당되는 답안을 골라서 자기 것으로 소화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번째, 저희 책은 코로나십구라는 주제를 책 앞에다 다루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굉장히 교사들은 많은 당황을 했고 학부모나 학생들도 굉장히 당황했어요. 이게 올 초에 일어난 그런 유례없는 사태잖아요. 어, 앞으로도 어떻게 지속될지 모르고요. 그래서 예비 교사분들께 앞으로 어떻게 학교에서 이 상황을 대처해 나갈지 그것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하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학교 교단을 쓰셨을 때 코로나십구 매뉴얼을 저희가 실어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책은 e-book으로 출간이 됩니다. e-book? 여태까지 면접책이 e-book이 없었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 수험생들이 여러 가지 책 들고 다니느라 어깨가 무겁고 힘든데 e-book으로 출간을 한다면 정말 간편하고 좋겠다라는 그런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은 e-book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조금 간편하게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공책은 혼자 공부해도 합격할 수 있는 임용 면접 책입니다. 여러분 혼공책과 함께 공부하셔서 꼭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